민수기 이십육 장. 그 재앙이 그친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의 아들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전쟁에 나가 싸울 수 있는 이십 세 이상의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는지 각 집안별로 조사하여라. 그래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은 여리고 맞은편에 있는 요단강변의 모압 평야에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지시하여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을 조사하게 하였는데, 이집트에서 나온 사람들 가운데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은 다음과 같다. 야곱의 장남 루벤의 자손들인 하녹, 발루, 헤스론, 갈미의 집안에서 이십 세 이상의 남자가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이었다. 그리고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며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었다. 이 다단과 아비람은 백성의 지도자로서 고라와 음모하여 모세와 아론을 반역하고 여호와를 거역한 자들인데, 이들은 땅이 입을 벌려 고라의 일당을 삼켰을 때 그들과 함께 죽음을 당했다. 그리고 그때 불이 고라의 추종자 이백오십 명을 태워 죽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경고가 되었으나 고라의 아들들만은 죽지 않았다. 시므온의 자손들인 느무엘, 야민, 야긴, 세라, 사울 집안에서는 이십 세 이상의 남자가 이만 이천이백 명, 갓의 자손들인 스본, 학기, 수니, 오스니, 에리, 아로디, 아렐리 집안에서는 사만 오백 명, 유다의 자손들인 셀라, 베레스, 세라, 헤스론, 하물의 집안에서는 칠만 육천오백 명이었다. 유다의 두 아들인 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다. 그리고 잇사갈의 자손들인 돌라, 부아, 야숩, 시므론 집안에서는 육만 사천삼백 명, 스불론의 자손들인 세렛, 엘론, 얄르엘 집안에서는 육만 오백 명이었다. 요셉의 아들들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며 므낫세의 자손들은 마길과 길르앗 집안 사람들이었다. 그리고 길르앗 집안에서 이에셀, 헬렉, 아스리엘, 세겜, 스미다, 헤벨 가족이 생겼으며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고 딸만 있었는데 그들의 이름은 말라, 노아, 호글라, 밀가, 디르사였다. 이들은 다 므낫세의 자손들이며 이들 집안 가운데서 이십 세 이상의 남자는 모두 오만 이천칠백 명이었다.
에브라임의 자손들은 수델라, 베겔, 다한 집안 사람들이었으며 수델라 집안에서 에란 가족이 생겼다. 이들은 다 에브라임 자손들이며 이들 집안 가운데서 이십 세 이상의 남자는 모두 삼만 이천오백 명이었다. 베냐민 자손들은 벨라, 아스벨, 아히람, 스부밤, 후밤 집안 사람들이었으며 벨라 집안에서 아릇과 나아만 가족이 생겼다. 이들은 베냐민의 자손들이며 이들 집안에서 이십 세 이상의 남자는 사만 오천육백 명이었다. 그리고 단의 자손인 수함 집안에서는 이십 세 이상의 남자가 육만 사천사백 명이었다. 아셀의 자손들은 임나, 이스위, 브리아 집안 사람들이며 브리아 집안에서 헤벨과 말기엘 가족이 생겼다. 또 아셀에게는 세라라는 딸이 있었다. 이들은 아셀의 자손들이며 이들 집안에서 이십 세 이상의 남자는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다. 그리고 납달리 자손들인 야셀, 구니, 예셀, 실렘 집안에서는 이십 세 이상의 남자가 사만 오천사백 명이었다. 이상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이며 그 전체 인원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그들의 인원수에 비례하여 땅을 나누어 주어라. 인원수가 많은 지파에게는 많은 땅을 주고 인원수가 적은 지파에게는 땅을 적게 주어라. 그러나 각 지파의 조상 이름을 따라서 인원수가 많은 지파들은 넓은 땅을 차지할 지파들끼리 제비를 뽑고 인원수가 적은 지파들은 적은 땅을 차지할 지파들끼리 제비를 뽑게 하라. 레위 지파는 게르손, 고핫, 므라리 집안 사람들로 구성되었으며 그들의 자손들은 립니, 헤브론, 마흘리, 무시, 고라 가족이었다. 그리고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고 아므람의 아내는 이집트에서 태어난 레위의 딸 요게벳이었으며 아므람과 요게벳 사이에서 아론과 모세와 그들의 누이 미리암이 태어났다. 그리고 아론에게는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네 아들이 있었으며 나답과 아비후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로 분향하다가 죽었다. 이들 레위 사람들은 분배받을 땅이 없었기 때문에 별도로 인구조사를 받았는데 그들 가운데 일 개월 이상의 남자는 모두 이만 삼천 명이었다. 이상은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에 있는 요단강변의 모압 평야에서 실시한 인구조사였다.
그러나 여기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나이 광야에서 인구조사를 실시할 당시의 사람들은 하나도 포함되지 않았다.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광야에서 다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살아남은 자가 없었다.